대한민국 대표 홈쇼핑, 공영쇼핑 자동주문 전화 이면 일 번, 안, 방송 중인 창억떡 칠 종 세트 상품 한 개를.
오.
와.
우와.
와, 맛있겠다.
이렇게 많은 거 처음 진짜.
진짜. 어, 근데 너무 많아. 못 고르겠어. 일 인 일 케이크.
우와. 와. 와.
와.
이게 막내인데도 엄청 커.
와, 미쳤다.
땅콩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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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알지래. 두 개는 포장이에요. 나도 포장해가고 싶다. 너무 맛있어서.
포장해, 이 차에. 맞아, 이 차 전에.
아니, 근데 딱 그 첫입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어. 배고파서 그랬나?
앨범이 똑같아요. 예, 동물원 앨범하고 같은 그 작가가 이렇게 앨범을 만들었다는 얘기겠죠. 김숙이라는 작가인데.
새로 고침 기술.
Happy birthday to you. 잠깐만, 잠깐만.
어.
잘 올라간다. 나보다 낫다. 아, 난 지금 직견 때문에 이제 안 올라가.
주섬주섬.
내가 이런 거 바로바로 줘야 제맛인 거 알지? 아, 이거다.
뭐야?
아, 내가 여- 그 뭐지? 이슈가 있었어. 내가 그 뭐지?
사연 많다.
슬라임을 다섯 아, 네.
오. 나는 혼자 여행을 한 번도 안 가봐서 가보고 싶거든?
나도.
근데 어,
얘들아, 커피 안 쏟는 법. 신발에다 끼는, 끼는 거 알지?
그럼 발냄새를 조금 감수해야 되는 부분? <laughs>
이제는 웃으며 말할 수 있다.
꽃 봐봐. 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뭐 하고 가야 돼, 갈 거면. 새벽 중에 한 명이라도 사야 돼. 뭔지 알지? 아, 나도, 나도 킬래.
이 안에 키트 있...
어, 나 저기 휴지 있는데 여기 뚜껑 있네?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겠다.
미쳤다.
그거 물 넣, 넣으면 부풀어 오르거든? 근데 진짜 되게 귀엽더라고.
나 이따 가져가야지.
같이 시키자. 주주 같이 시키자.
너무
찐이지? 국물이 찐이지? 음. 오이랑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뀨. 오이시쿠나레 모에모에 뀨. 근데 샤갈 일곱 살 연상이래.
다
그건 몇 살이라고 해?
일곱 살 너무하세요.
개띠 여성인 경우 <gasps> 저런 끼쳐. 이거 완전 내 이야기잖아.
어디? 반짝. 음. 너무 귀여워.
양배추야.
감사합니다.
거의 형편 폈어.
틀렸어?
응. 내가 먹고 먹을게.
그런 걸 한 거야.
음. 여보, 이거 여보 전 안 먹어봤지?
음, 안 먹어, 처음 먹어.
진짜 커.
아, 조개가.